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에 은퇴 후 재테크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눴었는데요. 그때 시청자분들께서 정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특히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나요?
요즘 금융사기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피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자세히 나눠보려고 해요. 최근에는 정말 교묘한 수법들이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어르신들 중에서도 피해를 당하신 분들이 꽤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위험에서 우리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아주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얼마 전에 만났던 김영호 할아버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해요. 할아버님께서는 사십 년 동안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모으신 돈이 오억 원 정도 있으셨대요. 그런데 그 돈을 투자하셨다가 이 개월 만에 모두 잃으셨어요. 처음에는 정말 좋았대요. 매달 이십 퍼센트씩 수익금도 들어오고 주변 친구분들한테도 소개도 하시고. 그런데 삼 개월 차부터 수익금이 조금씩 늦어지더니 결국에는 원금까지 모두 사라져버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이야기 들으면 정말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이런 일이 정말 자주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것도 요즘 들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위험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하면 이런 위험들을 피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볼게요. 먼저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뭘까요? 네, 바로 너무 좋은 조건에 투자해요.
원금 보장, 월 이십 퍼센트 수익, 확실한 투자처, 연 수익률 사십 퍼센트, 빠르게 돈 불리는 새로운 기회.
이런 광고 많이 보셨죠? 솔직히 이런 광고 보면 솔깃하시죠? 저도 그래요. 누구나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 돈을 더 벌고 싶으니까요. 특히 은퇴하고 나면 고정 수입이 줄어들다 보니 이런 제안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잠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즘 은행 금리가 얼마인가요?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죠? 그런데 어떻게 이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제가 은행에서 일할 때 이런 말을 많이 했어요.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그리고 하나 더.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익률은 반드시 그만한 위험이 따른다.
이 말 꼭 기억해 주세요. 보통 이런 투자 사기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세요?
처음 일에서 이 개월은 정말 약속한 대로 높은 수익금을 줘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점점 믿게 되죠. 아, 이거 괜찮은 거였네? 하면서요. 그러다가 삼에서 사 개월 정도 지나면 수익금이 조금씩 늦어지거나 줄어들기 시작해요. 그리고 오에서 육 개월쯤 되면 갑자기 연락이 안 되고 돈은 사라져버리는 거죠. 어떻게 하면 이런 함정을 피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서두르지 않는 거예요.
오늘까지만 특별 혜택. 지금 아니면 기회 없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의심해 보셔야 해요. 좋은 투자는 절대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 하루 이상 고민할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반드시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상품인지 확인해 보세요. 아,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투자하시기 전에 반드시 가족이나 신뢰할 수 있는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특히 큰 금액을 투자하실 때는 더더욱요. 이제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자녀나 지인의 사업 투자 부탁이에요.
어머니, 제가 사업 구상을 했는데요. 아버지, 이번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특히 자녀가 이런 말을 할 때 정말 거절하기 어려우시죠? 저도 이해해요. 자식이 부탁하는데 어떻게 거절하나 이런 마음이 드시죠? 얼마 전에 만난 박미숙 할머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박 할머님은 평생 모으신 이억 원을 아들의 식당 체인점 사업에 투자하셨대요. 처음에는 오천만 원만 투자하시려고 했는데 나중에는 이억까지 늘어났다고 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가게는 육 개월 만에 문을 닫았고 돈은 모두 날아갔죠. 더 안타까운 건 돈만 잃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들과의 관계도 완전히 틀어져 버렸대요. 지금은 서로 연락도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마음이 아픈 이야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중요한 건 감정적인 판단을 하지 않는 거예요. 자녀라고 친구라고 해서 무조건 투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을지 냉정하게 살펴봐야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투자 가능한 금액의 한도를 정하세요.
예를 들어
내 노후 자금의 십 퍼센트 이상은 절대 투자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요. 왜 이게 중요할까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 사업이 잘 안 되더라도 우리의 노후 생활은 지킬 수 있어야 하니까요. 세 번째로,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하세요. 우리 가족끼리 뭐 그런 거 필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오히려 가족이기 때문에 더욱 필요해요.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서로의 관계가 완전히 망가지는 걸 막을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세 번째로 이야기할 것은 바로 보이스피싱이에요. 요즘 보이스피싱이 얼마나 교묘해졌는지 아세요?
여보세요? 저는 서울중앙지검 김형사입니다.
할머니, 저 민수예요. 지금 급히 돈이 필요한데.
이런 전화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예전에는 그냥 외국인이 서툰 한국말로 하는 전화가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은 정말 다르더라고요. 특히 요즘에는 에이아이 기술까지 사용한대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자녀나 손주의 목소리를 그대로 따라할 수 있다고 해요. 실제로 제가 얼마 전에 만난 이영애 할머님은 손자라고 믿고 전화를 받으셨대요. 목소리가 똑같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무서운 건 우리의 개인정보를 미리 알고 전화를 한다는 거예요. 에스엔에스나 다른 경로를 통해 미리 정보를 수집해서 정말 그럴듯하게 접근한다고 해요.
어머님, 성함이 땡땡땡이시고 땡땡동에 사시는 거 맞으시죠? 따님이 땡땡 초등학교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우리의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더 믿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전화를 끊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급한 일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끊으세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자녀의 전화번호로 직접 전화해 보는 거예요. 검찰이나 경찰이라고 하면 백십사에 전화해서 실제 번호를 확인해 보시고요. 일일사에 전화해서 실제 번호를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현금 지급기로 유도하면 무조건 사기예요. 어떤 이유에서든 현금 지급기에 가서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하면 그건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네 번째로는 요즘 많이 생기고 있는 투자 사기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특히 디지털 기술을 이용한 새로운 수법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가상화폐 많이 들어보셨죠? 비트코인이니 이더리움이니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실제로 이걸로 돈을 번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걸 노린 사기도 정말 많아졌어요. 제가 만난 정승호 할아버님은 비트코인 채굴이라는 걸 하면 매달 엄청난 수익이 난다는 말에 속으셨대요. 처음에는 오백만 원을 투자하셨는데 수익금이 실제로 들어오니까 점점 더 투자하게 되셨다고 해요. 나중에는 퇴직금 전부를 투자하셨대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네, 모든 걸 잃으셨어요. 이런 신종 투자 사기의 특징이 뭘까요? 첫째, 우리가 잘 모르는 새로운 기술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가상화폐, 엔에프티, 메타버스. 이런 말들 들어보기는 했지만 정확히 뭔지 모르시죠?
사기꾼들은 이걸 노리는 거예요. 둘째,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같은 걸 적극적으로 활용해요. 요즘은 카카오톡으로도 많이 접근한다고 해요. 먼저 친구 신청이 오고 조금씩 대화를 나누다가 투자 얘기를 꺼내는 거죠. 셋째, 실제 수익을 내는 것처럼 보여줘요. 휴대폰으로 수익률 화면을 보여준다거나 실제 입금 내역을 보여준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하지만 이런 건 모두 조작이 가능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런 투자 사기를 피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원칙. 우리가 잘 모르는 분야의 투자는 절대 하지 않아요. 아무리 좋아 보여도 내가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는 거라면 거절하세요. 두 번째, 갑자기 연락해서 투자를 권하는 사람은 조심해야 해요. 특히 에스엔에스나 카카오톡으로 알게 된 사람이라면 더더욱요. 세 번째, 투자금을 직접 관리할 수 없는 경우는 위험해요.
저희가 대신 운용해드립니다.
이런 말은 정말 조심해야 해요. 이제 다섯 번째로 최근에 많이 생기고 있는 피싱 문자와 가짜 쇼핑몰 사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게요. 요즘은 문자로도 사기를 많이 치더라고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 더 심해졌어요. 택배나 결제 문자를 사칭하는 경우가 많은데.
고객님의 택배가 배송 중 도난되었습니다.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링크가 하나 딸려오죠?
땡땡은행 결제 승인되었습니다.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링크가 같이 와요. 절대, 절대로 이런 문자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안 돼요. 클릭만 해도 우리 휴대폰에 이상한 프로그램이 설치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금융정보가 다 새어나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요즘 많이 생긴 게 가짜 쇼핑몰이에요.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광고에 정말 싼 가격으로 물건을 파는 곳이 있죠. 백화점에서 십만 원 하는 옷을 이만 원에 판다고 하고. 그런데 이런 곳 대부분이 사기예요. 특히 조심하셔야 할 게 이런 가짜 쇼핑몰은 계좌이체만 받는 경우가 많아요. 카드 결제는 안 된다고 하죠. 그리고 너무 싼 가격에 파는 경우 이런 건 다 의심해 보셔야 해요. 안전하게 쇼핑하시려면 네이버나 쿠팡같이 큰 쇼핑몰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조금 더 비싸더라도 안전한 게 중요하잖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이런 피해를 당하셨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혹시라도 금융사기를 당하셨다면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건 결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에요. 요즘은 정말 너무나 교묘한 수법들이 많아졌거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직 은행원도 판사 출신도 당하는 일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빨리 대처하는 거예요. 시간이 지체될수록 피해를 회복하기가 어려워져요. 첫째, 즉시 백십이에 신고하세요. 경찰에서 즉시 수사에 들어갈 수 있어요. 둘째, 금융감독원 천삼백삼십이에도 꼭 신고해 주세요. 비슷한 수법에 다른 피해를 막을 수 있어요. 셋째, 송금한 은행에 바로 전화해서 계좌 지급 정지를 요청하세요. 빨리 하면 할수록 돈을 돌려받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넷째, 주변에 알리세요. 가족들에게도 꼭 알려주시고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주변의 도움을 받으면 피해 회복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관련된 자료들은 모두 보관해 두세요. 통화 내역, 문자 메시지, 송금 영수증. 이런 것들이 나중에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오늘 우리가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금융사기나 투자 사기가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조심해야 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들 꼭 기억해 주세요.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익률은 의심해보기. 투자는 절대 서두르지 않기. 모르는 사람의 전화나 문자는 일단 의심하기. 현금 지급기로 유도하면 백 퍼센트 사기. 잘 모르는 분야의 투자는 피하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투자를 하시기 전에 반드시 가족이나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급하다고 서두르다가 후회하는 일이 너무 많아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안전하게 투자하는 방법, 그리고 은퇴 후에 우리의 자산을 어떻게 지키고 늘릴 수 있는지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잘 지켜나갔으면 좋겠어요. 삶의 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